나중에 체력이 되면은 뭐 그런 것도 괜찮아. 사회 무슨 그런 거 있잖아. 왜 사회체육센터 이런 거 관장 이런 거 시켜도 되고 에어로빅 이런 거 시켜도 되고 운동신경은 좋아. 그리고 재주가 좋아. 재주가 사람을 리드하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말해서 이게 남자 사주는 미안한 말인데 깡패 사주예요.
음,
깡패. 내가 아까 말했죠. 보통이 아니라고 얘가 기갈이. 남들은 이 우매가 뒤로 자지러진다고.
음,
그게 갈수록 심해져. 그러면 너무 통솔이 안 돼. 독자적으로 오해해야 되고 이겨야 되고. 그러니까 애 세다. 그 대신에 뭐 요즘에 여자들이 뭐 출산할 때 다 받쳐줄 수 있는 여건이 되는 세상이잖아. 옛날 같으면 조금 안 좋지, 가수나니까. 그 시집은 늦게 보내야 돼. 그런데 늦게 보내도 의미가 없잖아.
늦게요.
요새 처녀가 있나? 살림을 몇 번을 하고 가는 사람 처지. 그러니까 그런 거 뭐 염려하지 말고 아직 애기니까 건강 쪽으로는 얘가 나중에 보면은 좀 기관지가 좀 안 좋대.
음,
감기 같은 거 조심해줘라.
음.
기관지. 그거 말고는 신랑하고 좀 떨어졌으면 좋겠다.
신랑은 바람끼는 있죠.
신랑 바람기가 없는데 이거는 바람기는 있잖아. 두 가지를 항상 해석을 하는데 내가 꼬시를 가갖고 내 오늘 저녁 내가 꼭 자리 딱 주라 이런 바람이 있고 여자가 꼬시를 찾아 나시는 바람이 있고 여자가 들어오는 바람이 있거든. 이 사람 들어온다.
네.
여자가. 지가 꼬시지는 이렇게 안 한다.
들어오면 넘어가겠네, 남자들은.
이렇게 좀 넘어가다 봐야지. 넘어가는데 가정 깨는 거는 이 사람이 없다. 가정 깨는 건 없다.
없어요.
10번을 자고 들어도 잤나 안 잤나 와이셔츠 집 뜯어도 안 잤다고 하고 그냥 발뺌하고 그러지. 예를 들어서 내가 어느 여자하고 그랬으니까 분위기가 좋으니까 니하고 싫증났으니까 니 못 사서 친정으로 돌아가라고 하는 거는 조상이 없다. 이 사람 조상이.
아,
근데 반드시 내가 일반하고 속 디비지지 말고 바람은 들어있다. 없는 남자도 있거든.
어.
바람이 들어있다는 거는 이제 여자가 많이 들어오는데 받아준다는 거지. 바람은 있다.
앞으로?
어?
앞으로?
앞으로지 그래.
계속?
앞으로지 그래. 왜 바람 잡아 한번 디비짓나? 어?
아니요.
그거는 아직은 아니고 야가 바람이 바람이 돼. 그러면 40 한 중후반에서 50대 돼야 나라 있는데 50. 그때부터 좀 그래 가서 단속을 하고 그때 니도 애니 있는데도.
아,
맞바람 치면 되지, 맞바람 치면 되지, 맞바람 치면 되지. 그래서 이혼은 재수없고 그런 얘기 하지 말아야지.
아, 네.
그러고 양가에 또 부모님이 계시는데 가정이 그러는. 요새는 좀 살다가 좀 싫증나고 하면 한 3년씩 따로 해갖고 좀 떨어져 살다가도 또 그래 하면 된다. 뭐 이혼이 뭐 아들 장난이가 얼마나 그게 뭐 쉬운 줄 아나. 안 쉽다. 이혼하고 나면은 일단 남자는 밖에 나가고 고래비 소리 듣고 니는 가부 소리 듣는다. 니 보고는 앞에서 그래 돌싱 돌싱 하지만 뒤에서는 저 남편도 없는데 오늘 저기 한번 데리고 놀아도 된다. 남자는 다 그렇거든. 그렇다. 그렇게 하고 말해.
계속 들어서 나오죠.
맞지? 한 3년 떨어졌으면 좋다니까는 내가 추천할 수 있는 방법은 할배가 최대한 잡아준다면 이 집에 들어가더라도 이제 좀 많이 떨어져서 나가고 있어라.
네.
그러면 한 3년은 좀 불화가 조금 덜 할 겁니다.
배우고.